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아, 저는 1년 반쯤 전에 여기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구갈동 가현 신안마을 아파트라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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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가 42평인데 여기를 매수를 해서 이사를 왔거든요.
네. 네네.
여러 가지 살기가 좋은데 앞으로의 전망을 한번 알아보려고요.
네. 1년 반쯤 전에 용인시의 신안아파트를 지금 매수하셔서 거주하고 계시는데 전망이 궁금하시군요.
네.
상담 자세히 도와드리죠.
네네.
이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용인 구갈동, 기흥구 구갈동에 있는 신안 인스빌 아파트 40평대시라고요?
네.
예, 1년 반 전에 이쪽으로 오셨고 살기 좋으시죠?
네네. 네. 네. 네, 좋아요. <laughs>
좋으시죠? <laughs> 네네. 이 아파트는 제가 뭐 크게 고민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계속 가져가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보유를 계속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네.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네.
일단 뭐 제가 방금 전에도 여쭤봤지만 살기가 좋습니다. 살기가 좋아서 사실 실수요자들한테도 크게 많이 인기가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흔히 뭐 부동산에서 인기 있는 아파트 요건은 다 갖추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일단 뭐 신갈역 여기 있는데 굉장히 초역세권이잖아요. 그죠?
네. 네.
굉장히 역 가깝고 그다음에 바로 아래쪽에 보니까 또 초등학교도 있고요.
네.
그죠? 뭐 초품아라고 또 얘기하죠.
맞습니다. 네.
그다음에 아래쪽에 뭐 상권도 어느 정도 잘 돼 있을 거고 살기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네네. 네. 네네.
그죠? 그래서 거주 만족도 굉장히 높을 것 같고 사실 그런데 이제 이 아파트의 요 현재 가치보다도 또 우리가 미래 가치가 높아야 계속 보유할 어떤 그런 동기가 생기는 거잖아요.
네, 좋습니다. 네.
근데 미래 가치도 굉장히 높습니다.
네네. 네.
미래 가치를 논하려면 좀 이제 지도를 이렇게 확장해서 봐야 될 텐데 뭐 아마 아실 것 같아요. 아마 아실 것 같은데 그 지금 12, 16 대책 나오고 막 이 기사들이 엄청나게 쏟아지다 보니까 사실 이런 기사는 아마 좀 묻히는 것 같은데 이 지역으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하나 이번에 진행된 게 있어요.
아, 네.
그 용인 플랫폼 시티라고 해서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경기도의회에서 요거 이제 조성하는 거 사업을 추진하기로 이게 가결했다 뭐 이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예, 예. 네, 알고 있습니다.
이게 알고 계세요? 네, 그래서 이게 지금 굉장히 크잖아요, 사업이.
네네.
그죠?
네. 네.
이렇게 해서 구성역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에 지금 이제 용인 플랫폼 시티라는 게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죠?
네네.
이게 뭐 사업 규모만 해도 거의 뭐 사업비가 6조 원 정도 된다고 하고, 그죠? 또 뭐 각종 복합 환승센터부터 시작해서 지식 뭐 첨단 산업 기반한 또 업무 시설, 그리고 또 뭐 R&D, 그리고 이제 중심 업무 시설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올 거니까, 즉 다시 말하면 수도권 남부 지역에 이 판교 같은 대형 자족도시가 하나 더 생기는 거잖아요.
네. 네네. 네.
그죠?
네네.
그러면 우리는 지금 신갈역 바로 한정거장 거리에 이렇게 큰 업무 단지가 들어온다는 건 당연히 큰 호재겠죠. 그죠?
네.
그리고 뭐 당연히 뭐 구성역 여기 이제 GTX 들어오는 거야. 뭐 워낙 유명하니까 다 아실 거고, 그렇죠?
네네.
그래서 사실 이 아파트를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매도하시는 것보다는 당연히 좀 더 가져가서 매도하시는 게 맞고, 이게 지금 대형 평수시잖아요, 그죠?
네. 네네.
대형 평수의 약점이 뭡니까? 매매 회전율이 아무래도 좀 중소형 평형대에 비해서 낮을 수밖에 없잖아요.
네네.
그럼 이 매매 회전율을 올리려면, 즉 매매가 잘 되려면 이런 좋은 호재를 기반으로 해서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내가 원하는 가격에 원하는 시점에 잘 팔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네네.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런 호재가 좀 더 실현될 때까지 차분히 기다리셔도 충분히 좋습니다.
음.
그래서 걱정 마시고 좀 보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네, 어느 정도 느긋.
네. 네.